누가 마병 순검에 좌로번호 하는데 고개를 안 움직이나?
똑바로 하겠습니다.
누구 판단이야?
주의 C P T.
방금 마우스 클릭 소리 누구야? 방금 마우스 클릭 소리 누구야? 안 나오지? 아, 자지 마.
훈병 박재박!
야, 일로 와봐.
예, 알겠습니다!
훈병 일로 와봐.
훈병 박재박 굴러가겠습니다!
너야?
예, 알겠습니다!
순검 시간에 마우스 만지기 있나?
죄송합니다!
뭐 했어?
시점 옮겼습니다!
시점 옮기는데 마우스 클릭이 필요하나?
설정을 그렇게 놨습니다! 똑바로 했습니다!
뭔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이야.
10개 감사합니다.
본 교관이 웃음나?
총대박.
아닙니다!
몇 소대야?
본부소대입니다!
본부소대!
본부소.
본부소대 이러고 있어. 관등 선명 몰라? 다시. 본부소대!
훈병 박재박!
총원 연병장 집합.
여부자 집합!
1소대 순검 인원 보고.
일자로 쓸까? 일자로 서는 게 낫겠지 여기서는.
네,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일자로 서 여기 소대장.